엄마, 엄마, 지금 음성을 갈 건데 기분이 어때요?
아이, 뜨거. 어, 어. 기분이 진짜 좋다, 오늘.
오늘 날씨도 좋죠?
날씨도 좋고, 차 타는 게 신나고, 제 오늘 우리 딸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얼마나 이렇게 즐겁고 좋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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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.
맨날 이런 일을 있으면 좋겠다.
이 여행은 또 Let's go 한번 해볼까요?
어, 우리,
Let's go!
까!
<laughs> 가요.
약 2km 앞 호법 JC에서 대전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사고가 엄청 크게 났네.
방향입니다.
사고 크게 났구먼, 여기 또.
세상에 마비됐었겠네, 교통이.
예.
위험하다. 여기 청소하네.
진짜 위험하다, 이 사람들.
아유, 위험하네. 고속도로에서 안전 표시도 없이.
아,
좋아? 엄마?
좋지.
지금 어디로 여행 가는 거예요?
충북이요.
음성이야. 음성 휴게소. 음성. 음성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는 나무를 다 옷으로 닦아.
추우니까.
약 300m 앞 제천, 충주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 음속 6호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약 300m 앞 음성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음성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제가 그래도 만난 기념으로 사드릴게요. 아니, 더 굴러셔. 얼마야?
3,000원어치씩 팔아요?
아, 그 주세요. 어머니 다른 거.
오늘이 장날이네.
이거 좋아한데. 맥주, 술이, 맥주가 하나, 술이 하나도 없어.
얼마나 맞아. 하나만 가지면 되겠다.
포인트는 없고요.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.
약 700m 앞 회전교차로에서 음성 IC 금왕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엄마, 음성시장은 상관없는데 원래 무극시장을 가야 되잖아.
약 700m 앞 정상교차로에서 진천 금왕꽃동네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.
근데 음성시장을 갔다 왔네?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렇게 그 아줌마를 만났잖아.
그러니까 그 가수 언니 만나려고 거기 갔다 왔나 봐.
맞아.
지금 거리가 20분 차이가 나는데 거기랑 여기랑.
약 300m 앞 진천 금왕꽃동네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더블.
희한하지?
어.
야, 우리가 목적지는 여긴데 지금 음성을 갔다 왔어. 음성시장을.
응.
근데 아까 여기로 나왔는데 무극을 가야 되는데 우리는 무극을 안 가고 음성을 갔다 온 거야. 홀렸어. 뭐야, 홀렸어. 이게 여행인가 봐, 엄마.
아줌마한테 홀려서.
그러니까 희한하다. 주차장에 딱 내렸는데 딱 지나가다가 나를 딱 봐. 누구지? 나도 궁금해서 서 있었지? 옷을 입으면서. 우와, 세상에 신기하네.
에휴.
이야, 가수 언니를 만났네.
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.
참, 떡도 사주고 고맙지?
어, 고맙지.
이야, 세상에 빨간색 무도 나 봤네, 이제.
그, 빨간 물은 뭐 하려고 사시오?
빨간 무는 물김치 한번 담아보려고 샀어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맛있게 담아봐야지. 맛있게 담으면 한 사발 줄게, 엄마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알았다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이거 생일에 먹어도 싫어.
아, 그래?
어, 무니까.
아, 그래? 아,
약 1km,
그 언니를 만난 게 희한하다니까? 거기에 또 왔다니까?
그러니까, 시방막.
아까 금강 부동산 들어갔다가 우리 나왔잖아.
그려.
근데 그 부동산 앞을 또 지나간다는 거지.
참.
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.
근데 내가 아까 저기에서 음성 마트를 쳐서 거기로 간 거야. 응? 근데 제자리로 다시 또 왔어. 귀신이 홀린 거지. 근데 그 언니를 만나라고 한 거지. 그거 떡을 받아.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올려도 떠먹어.
엄마. 근데 우리가 음성을 갔다 온 건 갔다 온 건데 그 언니를 만나려고 갔다 온 거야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희한하잖아. 떡을 사줬잖아. 이게 꿈이야, 생시야. 엄마 이해가 안 가지?
산시지?
여기에서 아까 내가 내비를 쳤잖아.
응.
음성 마트를.
그래.
이야, 신기하다.
어.
오늘 바닷가 가서 밥 해 먹으려고
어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그랬다고
다 틀렸죠.
음성이 왔는데 뭐. 엄마가 음성 가고 싶다며.
어.
그래서 음성이 왔잖아.
음성인가 할머니 있는데.
바닷가 가야지 또, 그치?
다음에 가.
그래서 여기 각해리 온 거 아니야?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우리 동네네, 이제.
응.
여 말땡이네 집 보이네.
어디?
쭉 가면 말땡이네 집이지. 뭐 산들 심는 많이 달라졌네.
많이 달라졌지? 엄마.
아휴, 세상에 저 우물에서 내가 불을 얼마나 치고.
저기 엄마 거북이 있었어, 그지? 아직도 길 막아놨네. 여기에서 많이 놀았는데. 아직도.
집들이 완전히 다 먹어놔.
<gasps> 어머, 동네의 길을 이렇게 막아놨어. 아직도.
지 땅이라고.
이야, 세상에. 이게 예전에는 엄마 우리가 잘 다녔던 길이잖아.
그래요.
이야, 근데 진짜 황당하다, 그치? 길을 막았네.
어떻게 땅을 막아놔. 저 어디로 댕겨.
차가 못 들어가잖아.
사람만 댕긴 댕겨, 이제.
자기네 땅이라고 막아놨어.
응. 차는 얼진도 못해.
세상 건조실. 이야.
여기가 행전의 집.
이야.
세상에. 그래서 뒷바꾸 해가지고 나가야 돼.
집도 다 무서워. 진짜.
응?
여기 무슨 뭐 절이네, 그냥.
야. 고향 찾아왔는데 이렇게 길 막아놓으면 씁쓸하지, 엄마.
말하면 뭐야. 아주 인간들이 못 돼서 그래.
좀 아쉽다, 그치, 엄마?
거기 왜 길을 왜 막아놔?
재산이니까, 자기네 재산이니까.
저희 재산이라고 해.
그 옛날에 많이 사용했던 길인데 어르신들도 분노하겠다, 땅속에서. 이쪽 길로 한번 이렇게 가는 길 있나 보자.
야, 시간 없다.
시간이 있어, 엄마. 야,
어휴, 이 집 잘 졌네.
어떤 거?
요즘.
완전 대궐 같다, 엄마. 여기 길 있나, 그러면. 이건 빈집이다. 좌측에 있는 거.
여기 어떻게 나가려고 그래요?
여기다, 여기.
막았는데.
이야, 이쪽 길로 나올 수 있다. 그죠, 엄마? 여기 막혔는데.
막았잖아, 다.
아니야, 위에 길은 열려있지. 여기가 엄마 살던 곳이잖아요.
여기요. 근데,
교회가 들어왔어.
저예요, 저.
근데 이게 길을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공사도 못하겠다. 집을 지을 수도 없겠다. 진짜 동네 한 바퀴네. 저런 집은 아깝다. 비어있어서. 이 집도 비어있는 것 같아. 비어있네, 그지? 열쇠 채워놨네. 빈집이 은근히 있네.
참, 이 은행이야, 뭐, 은행 좀 봐.
내가 여기 앞에 논에서 많이 뛰어놀던 곳인데. 응? 요 앞에 논 엄마. 아이고야. 각해 이리 덕동마을. 사람들이 이 길은 모를 거야. 아는 사람이나 알지. 들어가는 거. 그지 엄마?
어휴, 배추를 다 내비렸네.
아깝다.
아깝다, 진짜.
그림 같은 집이네.
뽑아다가 겉절이라도 해먹지.
저 여기서 보니까 훤하다. 산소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
여기로 해서 얘가 올라가 줄까나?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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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봐. 아, 나도 밀어줄게.
뭘 밀어 엄마. 엉덩이에다 힘만 주고 있구만. 참, 엄마는 못 올라가는데 힘이 딸리네. 다시 한번 해볼까?
힘이 딸리나 봐.
한번 다시. 어야, 자자자자자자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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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올라가.
아이고, 올라왔네 엄마.
아이고, 저 집 잘 해놨네, 집 저거.
엄마랑 아버지랑 가며 잘 해놨다고? <laughs> 이렇게 돼야 돼. 자, 들어. 양옆에 들어. 자, 명당자리로 가게. 아니, <laughs> 여기 있잖아 문. 엄마 문. <laughs> 거기 있어 문. 문으로 가서 꺼내야지.
맞아.
응.
아이고.
엄마, 이렇게 꼽는 거야. 이렇게 꼽아. 꼽아.
어디 가서 봐.
여기 가에 꼽아. 이 안에다가 저 깔아야지.
가서.
좀 이따.
우리 엄마 콩밥 해줘야지.
우리 엄마 콩밥 해줘야지.
먼저 번에 그냥 왔다 가서 미안해서 또 다시 왔어요. 용서해 주세요. 드리면 좋아요, 할머니. 할머니가 그렇게 사랑했잖아, 김효재를. 시방 아주 그냥 힘이 들어 죽을라 그래요.
언니, 아버님 왔어요. 컸네 여기.
오이구.
거기 까만 봉다리 이런 거 쓰레기라 응, 거기다 쓰레기 담으면 되고 얘는 일단 들어가면 되는 거고. 이것도
따뜻해, 엄마?
응.
엄마, 불 들어왔어.
왜? 들어왔네.
멋있지?
응.
괜찮지?
그래. 많지만 해. 먹고 더 먹더라도.
응. 아유, 많이 먹어야지. 자, 김치. 엄마랑 같이 먹는 김치.
김치가 맛있어요.
김치 맛있지. 자, 같이 먹어봅시다. 응. 어때요?
깜짝 놀란다, 언니.
김치.
뭐, 한수에 있다니까. <laughs> 응.
지금 기다려. 찢어줄게. 됐어. 잘했습니다.
물 좀 줘.
응, 바빠 죽겠는데. 김치를 또 내가 찢어서 드리겠습니다. 이거 엄마 쓰자.
이거 그때 가져간 거야? 그 바닷가에서.
해수욕장에서 찢던 거지. 응.
맛있다.
음. 맛있어?
음.
엄마 좋아?
좋아.
얼만큼 좋아?
좋은데 이제 우리 그만 갈 준비하자.
응. 아니야. 조금만 더 있다가.
가려면은 몇 시간 걸린다 또. 너 피곤해서 안 돼.
아니야. 안 피곤해.